어서오세요. 국어의 모든 건 나랏말싸미입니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메밀꽃 필 무렵 이 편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이어졌던 내용이, 그러니까 이 각다귀들로 그 비유적 표현이지만 각다귀들로 표현되는 이 아이들과 동네 아이들과 그 좀 갈등이 일어나는 부분이었죠. 그죠? 하지만 알고 보니 이 동네 아이들은 무엇이 웃겨서 지금 이 나귀를 괴롭혔다기보다는 그냥 구경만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나귀가, 늙은 나귀가 암샘을 내는 게 상당히 웃겨서 그걸 비웃고 있었고, 하지만 허생원은 암샘을 내고 있는 이 늙은 나귀의 모습이 자신의 모습과 너무나도 동일시되는 것에 스스로도 부끄러움을 느끼는 그 상황이 연출됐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어쨌든 그 쫓아가려고 했지만 아이들은 왼손잡이가 사람을 때려 라고 하면서 웃으면서 비웃으면서 도망갔다 라고 하는 거죠. 그때 조선달이 그만 떠나세. 저 녀석들과 어울리다가는 한이 없어. 장판의 각다귀들은 어른들보다도 더 무서운 것들인걸 라고 얘기합니다. 이때도 <laughs> 그죠? 이때도 어쨌든 아이들이 <laughs> 어른들보다도 무서운 그런, 예, 청소년들 아니면 뭐 아동들, 예, 상당히 무서웠나 봐요. 그죠? 지금도 <laughs> 아동들과 청소년들이 참 무서운데 어쨌든 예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자, 조선달과 동이는 각각 제나귀에 안장을 싣고 그 다음에 짐을 싣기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해가 꽤 많이 기울어진 모양입니다. 자, 그 다음에 드팀전 장돌림을, 드팀전, 그러니까 뭐 아까 전 시간에 말했지만은 지금 이 온갖 피륙, 그러니까 즉 그 헝, 그 천을 파는 그런 가게의 장돌림, 그러니까 장돌뱅이라고 속되게 표현하지만은 그 떠돌이 장사꾼을 시작한 지 이십 년이나 되어도 허생원은, 자, 이걸 봅시다. 봉평장을 빼놓은 적은 드물었대요. 음, 요 색깔 마음에 안 드니까 다른 색깔로 칠게요. 자, 봉평장을 빼놓은 적은 드물었다. 자, 이 봉평장을 빼놓은 적은 드물었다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봉, 봉평장은 허생원에겐 중요한 장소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는 이렇게 써볼게요. 아름다운 추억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추억이 어린 곳이기 때문에 봉평장을 빼놓지를 않고 항상 방문한다는 거죠. 그 아름다운 추억은 이따가 나오겠죠. 그죠? 충주, 제천 등의 이웃군에도 가고 멀리 영남지방도 헤매기는 하였으나 강릉쯤에 물건하러 가는 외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군내를 돌아다녔대요. 닷새만큼씩의 장날에는 달보다도 확실하게, 달보다도 확실하게, 요 말은 무슨 뜻이냐면 달이 차고 달이 기우는 것, 어떤 주기잖아요. 그 주기보다도 아주 확실하게 면에서 면으로 건너갑니다.
고향이 사실상 고향이 청주라고는 하지만 하지만 고향에 돌보러 가는 일도 있는 것 같지는 않고요. 장에서 장으로 가는 길 아름다운 강산이 그대로 그에게는 그리운 고향이었다. 그러니까 즉 아름다운 강산이 이에게는 고향이었다는 것이죠. 청주와 그 다음에 아름다운 강산이 있다면 사실 이 허생원에게 있어서는 진정한 마음의 고향은 강산이라 이 말이죠. 청주는 실질적인 어떤 고향이긴 하지만 하지만 이 사람의 마음의 고향은 강산에 있다. 왜? 아주 아름다운 자연이 존재하기 때문인 거죠. 자연을 그렇게 사랑했나 봐요. 반날 동안이나 뚜벅뚜벅 걷고 장터 있는 마을에 거의 가까웠을 때 지친, 지친 나귀가 한바탕 우렁 차게 울면 더구나 그것이 저녁녘이어서 등불들이 어둠 속에 깜빡거릴 무렵이면 늘 당하는 것이건만 허생원은 변치 않고 언제든지 가슴이 뛰어놀았다. 그만큼 이 아름다운 강산을 보면 어떻다? 마음이 너무 업된다. 정말 좋다 라는 얘기인 거죠. 이런 얘기를 하는 걸 보면은요, 지금 이효석 씨의 생가도 거기 근처에 있습니다. 요 이야기의 배경이 되는 곳에 이 이효석 씨의 생가가 존재하는데, 이분은 여기에 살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생활을 했기 때문에 이 주변에 어떤 자연이 펼쳐지는 어떤 장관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분명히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걸 이 소설 속에 정말 고스란히 녹여서 표현한 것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허생원이 그만큼 이 자연을 사랑하는 모습을 갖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단락. 젊은 시절에는 알뜰하게 벌어서 돈푼이나 모아본 적도 있긴 하으나 읍내에 백중이 열린 해. 백중, 이거는 그러니까 뭐라고 부르냐면요, 백중은 그 음력 칠월 보름날이라고 하는데 여름철에 바쁜 농사일이 끝난 시기입니다. 때문에 그 사실상 농사꾼들의 어떤 큰 축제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농사꾼들이 축제가 벌어진 그 날에 호탕스럽게 놀고 투전이라는 노름의 한 종류가 있습니다. 그걸 하고 하여 사흘 동안에 다 털어버렸대요. 삼 일 만에 그 돈을 갖다 다 털어버렸대요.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이 친구가 상당히 그 그런 어떤 노름끼가 좀 있나 봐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그 모았던 돈을 갖다 싹 털린 거죠. 그 다음에 나귀까지 팔게 될 판이었으나 애끓는 정분에 그것만은 이를 물고 단념하였다. 이 부분에다 이렇게 쓰면 돼요. 자, 이렇게 나귀에 대한 허생원의 애정, 허생원의 인간적인 면모가 드러남 이라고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나귀를 사랑하죠. 나귀를 동고동락했으니까요. 같이 자고 같이 지내고 했기 때문에 거의 동반자죠. 동반자라고 얘기했잖아요. 저번 시간에 정서적인 어떤 교감까지 이루어진다고 생각할 정도로 이 둘 사이는 떼려야 뗄 수가 없는 사이이기 때문에 이것만큼은 팔 수가 없었다라는 거죠. 거기에서 인간적인 면모가 드러난다. 상당히 이 허생원이라는 사람은 인간적이었다 라고 우리는 짐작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 도라미탑을, 도라미타불로 장돌림을, 그러니까 홀랑 다 <laughs> 재산을 날려버렸으니 이러면 안 되는데, 홀랑 다 날려버렸으니 도라미타불로 장돌림을 다시 시작할 수밖에 없었다. 그러니까 장돌뱅이 짓을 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원래 하던 짓이 그거였으니까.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라는 어떤 관습적 표현도 있어요. 그러니까 배운 게 뭐예요? 이 사람은 떠돌, 떠돌아다니면서 그 천장수 하는 것밖에 없었기 때문에 결국 다시 장돌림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짐승을 데리고 읍내를 도망해 나왔을 때는 너를 팔지 않기에 다행이었다고 길가에서 울면서 짐승의 등을 어루만졌던 것이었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빚을 지기 시작하니 재산을 모을 염, 이것은 염이라는 것은 무엇을 얘기하냐면 제, 그 어떤 생각, 마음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어떤 재산을 모을 생각은 가지고 있었겠죠. 그죠? 그 염은 애당초에 틀렸죠. 그죠? 날려먹었는데. 그리고 간신히 입에 풀칠, 입에 풀칠, 이것도 관습적인 표현입니다. 자, 이렇게 관습적 표현은 관용적 표현, 관용 표현이라고도 합니다. 관용 표현이라고도 하는데 흔히 관용 표현이라는 말을 더 많이 써요. 이게 무슨 뜻이냐? 둘 이상의 낱말이 합쳐져서 원래 뜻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뜻으로 굳어져서 쓰이는 표현이라는 겁니다. 자, 이를테면 이런 예가 있어요. 이를테면 야, 그 친구는 발이 넓어. 발이 넓다 라고 얘기한다면 발이라는 단어와 낱말과 그 다음에 넓다라는 낱말이 합쳐져서 무엇을 뜻하게 되냐면 인맥이 넓다 라는 뜻으로 쓰이게 돼버렸잖아요. 이게 굳어져 버렸단 말이죠. 그죠? 그러니까 원래 그 발이 넓다라고 한다면 발, 그러니까 발의 크기라든지 넓이가 넓어야 된다는 어떤 뜻이 되어야 될 것만 같은데 그게 아니라 이 발과 넓다라는 낱말이 만나니 새로운 뜻으로 아, 그 사람은 아는 사람이 많어, 정말 친구들이 많어 라는 인맥이 넓다라는 말의 뜻으로 완전히 굳어져 쓰여지잖아요. 그게 관습에 의해, 관습에 의해 우리들이 그렇게 쓰여왔어요. 어떤 역사적으로 어떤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계속 축적되어 써왔단 말이죠. 그게 관습적 표현이에요. 관용 표현입니다. 입에 풀칠, 이 말의 뜻을 갖다가 아는 친구들 있을 거예요, 분명. 입에 풀칠은 해야 되지 않느냐? 입에 풀칠. 그러니까 입에 뭐라도 먹는다? 겨우겨우 그 끼니를 이어가는 걸 입에 풀칠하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그죠? 이게 관습적 표현으로 굳어진 거죠. 그죠? 장에서 장으로 돌아다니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호탕스럽게 놀았다고 해도 계집 하나 후려보지 못했다. 뭐 어쨌든 여자와는, 여성과는 인연이 없었다라고 얘기했죠. 그죠? 그 다음에 결국 자기 한 몸 하나에 가까운 곳이라고는 언제나 변함없는 한 필의 당나귀, 당나귀와는 동반자라고 얘기했습니다. 동반자적 관계.
그렇다고나 해도 꼭 한 번의 첫일, 드디어 이 역사적인 그 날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겠죠. 그 첫일이 바로 이 그 첫 여성가와의 어떤 여러 가지 좋은 기억을 잊을 수는 없었다라는 얘기입니다. 뒤에도 처음에도 없는 단 한 번의 괴이한, 참 괴이하다, 이게 이상한 인연이라는 거죠. 참 일반적으로 남녀가 만나는 그런 상황과는 다른 뭔가 묘한 이상한 곳에서 만난 이상한 인연이라는 것이죠. 봉평에 다니기 시작한 것은 젊은 시절의 일이었으나 그것을 생각할 적만은 그도 산 보람을 느꼈다. 달밤이었으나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되었는지 지금 생각해도 도무지 알 수가 없어. 요 달밤 중요합니다. 이게 매개체가 되거든요. 어떠한 매개체가 되냐면 지금 이 현재와 과거를 이어주는 매개체가 됩니다. 때문에 현재의 지금 상황 속에서 과거의 그 아름다운 기억으로 뾰로롱 들어가게끔 만들어주는 게 누구냐? 바로 이 달밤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매개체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과거 회상의 매개체라고 쓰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허생원은 오늘 밤 또 그 이야기를 끄집어내려는 것이다. 조선달은 친구가 된 이에 귀에 못이 박히도록 따 또 나왔습니다. 귀에 못이 박히도록, 이것 또한 관용 표현입니다. 관습적 표현이기도 하고요. 두 개 이상의 낱말이 등장했죠. 귀, 못이 박히다. 그죠? 귀에 실제로 못이 박히면, 근데 그 뜻이 아니라 어떤 뜻입니까? 상당히 정말 신물이 나도록 많이 들었다. 계속 반복되게 반복되게 자꾸 귀에 들려왔다 라는 얘기겠죠. 그죠? 그렇다고 친구기 때문에 야 그만 좀 해 라고 싫증을 낼 수도 없었으나 허생원은 시침을 떼고 되풀이할 때로는 되풀이하고야 말았다. 자, 이쯤에서 그 메밀꽃 필 무렵의 이중적 구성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달빛을, 아니, 달밤을 매개로 한 이중적 구성을 한번 여기다 써볼게요. 자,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표를. 메밀꽃 필 무렵의 이중적 구성, 이 글을, 이 소설을 구성하고 있는 이중적 구성은 이렇게 현재, 과거 이 둘로 크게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둘로 양분해 볼 수 있다는 것인데, 현재는 허생원과 조선달과 동이가 주된 인물이고, 배경은 봉평에서 대하로 넘어가는 산길 몇 킬로라고 했죠? 십사 점 몇 킬로라고 했는데, 그죠? 카카오 내비, 그 <laughs> 지도 기준으로, 그죠? 내용은 인간의 혈육에 대한 애정이 이게 주를 삼고 있어요. 혈육에 대한 애정, 그죠? 이걸 가지고 얘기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과거에는, 과거에는 허생원의 이야, 허생원의 정말 그 첫 번이자 마지막 그 사랑의 이야기가 담겨 있는데, 성서방네 처녀와의 어떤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 봉평의 어느 물방앗간, 꼭 <laughs> 옛날에는, 그죠? 옛날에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뭐 갈대밭 아니면 저기 뭐 물방앗간 요런 이렇게 뭐랄까요, 좀 약간 좀 짜릿하고 아찔하고 좀 약간 무서운 그런 어떤 그 사랑의 장소가 물방앗간이 특히 많이 등장했던 것 같아요. 옛날 영화에서도 막 이렇게 과거의 시대를 좀 뭐 일제강점기라든지 아니면 일제강점기 끝난 어떤 근현대 그때 시대 때 남녀 간의 어떤 뭔가 되게 그 뜨거운 어떤 사랑을 얘기할 때는 물방앗간에서 많이 사랑이 많이 이루어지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등장했었던 것 같아요. 그죠? 네. <coughs> 어쨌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내용은 젊은 날의 사랑과 유랑의 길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이 현재의 어떤 이 상황 속에서 과거의 이야기로 뾰로롱 들어가는 건 바로 누가? 이 달밤이 이 그런 어떤 역할을 해준다 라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달밤 혹은 얘는 달빛이라 해도 상관은 없어요. 달빛 혹은 달밤. 어쨌든 얘네들은 둘 다 뭐다? 매개체. 매개체가 무슨 뜻이냐면 연결해주는 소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달밤이든 달빛이든 똑같은데 어쨌든 이걸 가지고 문제 삼을 선생님은 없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 둘 다 매개체가 된다. 현재와 과거를 연결해주는 어떤 소재가 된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이중구성을, 이중적 구성을 현재와 과거로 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거를 낮과 밤으로 보기도 해요. 그래서 이걸 다 적어주자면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일단 낮은 현실의 공간이에요. 현실의 공간. 상당히 그 먹고 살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현실의 공간인 거죠. 막 그 각다귀들과 싸우기도 하면서 파리들 귀찮게 쫓아내기도 하면서 천을 파는 그런 어떤 현실의 공간이라고 한다면, 밤은 회상의 공간이라고 볼 수가 있단 말입니다. 뭐 백 퍼센트라기보다는 어쨌든 달밤에 과거의 회상에 빠져들잖아요. 그러니까 회상의 공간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낮에는 열심히 장사하는 모습이 등장하죠. 그래서 장사하는 허생원의 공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밤은 어떤 공간이냐면 장사는 일단 좀 약간 제껴두고 이야기하는 허생원이 등장하죠. 그 다음에 낮에는 어떤 공간이냐면 충주집에게 어떤 취급을 받습니까? 박대를 받, 박대를 받는 공간이죠. 아니, 공간이라기보다는 어떤 시간이죠. 그 다음에 이 밤에는 그러니까 성처녀, 성, 성서박내 만났던, 성서박내 처녀와 만났던 그때는 어땠냐면 박대를 당하기보다는 성처녀와 사랑을 어떤 나눴던 시간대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낮에는 싸움이다. 싸우는 허생원이죠. 그게 각다귀와 싸우든 아니면 동이와 싸우든 싸웁니다. 하지만 밤에는 아주 다정하죠. 다정한 허생원. 왜냐면 그 성서박내 처녀한테 뭐 되게 터프하게 굴진 않았잖아요. 되게 다정하게 굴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아이들한테 놀림 당하는 허생원이죠. 하지만 밤에는 어, 일종의 부러움의 대상일 수도 있어요. 대상인 허생원. 대체 누구한테 부러움의 대상이었냐? 조선달이 그랬거든요. 참 운수가 좋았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그 구절이 있어요. 자, 그러니까 낮과 밤의 구조로 본다면 이렇게 그 이중적 구성으로, 이중적 구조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다는 걸 이렇게 체크만 해줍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조선달 편을 바라보긴 하였으나 물론 미안해서가 아니라 달빛에 감동하여서였다. 이지러는 졌으나 이지러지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상당히 이게 달빛이 완벽하게 동그라지 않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한쪽이 차지 않다라는 뜻인데, 그러니까 완벽하게 동그란 어떤 원형의 형태를 갖다 유지하진 않았으나 보름을 가제 지난 달, 갓 지난 달은 부드러운 빛을 흐붓하게, 흐붓이라는, 흐붓하다라는 표현이 사실상 사전에 등재되어 있지 않는 단어예요. 그냥 그 문맥상으로 흐뭇하다라고 해야 되지 않느냐라고 보고 있긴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 한번 꺾기 표시해 볼게요. 보름을 가제 지난 달은 부드러운 빛을 흐붓이 흘리고 있다까지. 자, 여기 이 부분은 뭐라고 쓰냐면요, 이렇게 써봅시다. 아름다운 달빛을 서정적으로 서정적으로 묘사한 구절, 그림을 그리듯이 표현한 구절로 허생원에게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배경으로 작용합니다. 계속 달빛이, 그죠? 달빛이, 달의 부드러운 빛이, 달밤이 그 과거로 빨려들게 만들어주고 있죠. 대화까지는 칠십 리의 밤길, 고개를 둘이나 넘고 개울을 하나 건너고 벌판과 산길을 건너야, 걸, 걸어야 한다. 길은 지금 긴 산허리에 걸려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선생님 왜 길, 길, 길에다가 동그라미를 저렇게 노란색으로 표시를 했을까? 지금 우리는 이 길이라는 이 단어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메밀꽃 필 무렵이라는 이 소설 속에서 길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지금부터 설명해 줄게요. 일단 지금 현재 이 길이 펼쳐지고 있는 이 배경이 아주 낭만적인 정취를 듬뿍 머금은 이 달밤의 길이 묘사되고 있잖아요. 근데 이 길은요, 두 갈래로 나눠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가장 일 차적으로는, 가장 일 차적으로는 어쨌든 이 길은 이 허생원이 다른 장으로 건너가기 위한 어떤 괴로운 인생사의 현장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죠? 그리고 떠돌이 어떤 장수이기 때문에 길을 걷고 또 걷고 걸어서 목적지에 도달해서 또 장사를 해야 돼요. 때문에 이것을 생업의 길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쵸? 현실적으로는 그렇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허생원에게 있어서 요 길은 요런 어떤 느낌보다는 삶과 자연이 어우러진 환상의 세계라고 보는 게 좀 더 좋겠죠. 그죠? 그래서 사실 이 허생원의 마음속에 이 길은 물론 요 길도 맞긴 한데 요게 진정한 허생원이 생각하는 그 밤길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 길을 걸을 때만큼은 행복해. 허생원은 아, 괴롭다라고 생각하면서 걷는 게 아니라 이 생업의 길목에서 내가 얼마나 이렇게 고생을 해야 되는가, 그게 아니라 이 아름다운 정취 속에 흠뻑 빠져서 삶과 자연이 어우러진 환상의 세계 속에서 행복하게 걷고 있더라. 알겠죠? 때문에 이거는 달리 말하자면 각다귀, 그 동네 아이들로 표현되는 어떤 각다귀, 그 다음에 시정 잡배들이 어떤 우글거리잖아요. 그죠? 들이 우글거리는 현실, 요쪽이겠죠. 그죠? 그것과 격리된 공간이라 보면 돼요. 격리된. 얘네들이 없죠. 각다귀도 없고, 아이고, 잡배들도 없죠. 그죠? 각다귀도 잡배들도 없는 격리된 공간, 정말 자연만이 있는 삶과 내 삶과 내 아름다운 추억이 깃든 삶과 그 다음에 아름다운 풍경 있는 이 자연, 이 어우러진 환상의 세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쪽보다는 요쪽으로 좀 더 이 허생원은 이 길을 생각하고 있는 것 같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좀 더 얘기한다면 밤의 정취 있잖아요. 밤의 정취, 이 아름다운 달빛, 그 다음에 주변의 이 아름다운 풍경들, 이런 밤의 정취는 이 낮에 어떤 지친 장터, 더워 죽겠죠. 장사는 잘 안 되죠. 이 밤의 정취와 낮에 지친 장터는 상당히 대조적인 모습을 보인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때문에 이 밤길이라는 건 이동 통로가 아닙니다. 단순한 이동 통로라고 생각할 수는 없고요. 이 허생원에게 있어서 뭐다? 정신적, 뭐다? 고향 혹은 안식처, 밤길을 걸으며 나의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던 성처녀와의 어떤 그 아름다운 사랑이 있었던 시간대로 빨려들게 만들어 주거든요. 그죠? 그래서 그걸 좀 생각하면 좀 되지 않을까? 성서방내 어떤 처녀와의 어떤 아름다운 추억이 있었던 시간대로 걷게 해주기 때문에 밤길이, 이 부분이 좀 중요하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길과 관련된 이야기를 여러분들은 좀 알아둘 필요가 있다더라. 됐죠? 자, 그 다음 바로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밤중을 이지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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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타입니다. <laughs> 네, 오타예요. 밤중을 지난 무렵인지 죽은 듯이 고요한 속에서 짐승 같은 달의 숨소리가, 자, 요 부분부터 좀 꺾기 표시를 하면서 좀 설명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짐승 같은 달의 숨소리가 손에 잡힐 듯이 들린다. 무슨 의미인지 알 것만 같지 않나요? 그 느낌적인 느낌 있잖아요. 달의 숨소리가 짐승같이 느껴지는데 그게 손에 잡힐 듯이 들릴 정도면 어떻다? 죽은 듯이 고요하다는 얘기예요. 상당히 고요한 상황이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콩포기와 옥수수 잎새가 한층 달에 푸르게 젖었대요. 달빛에 푸르게 콩포기와 옥수수 잎새가 젖어 보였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산허리는 온통 메밀밭이어서 피기 시작한 꽃이 소금을 뿌린 듯이 흐뭇한 달빛에 숨이 막힐 지경이었다. 자, 메밀꽃 밭을 보았나요? 사진 한번 첨부해 줄게요. 자, 요게 메밀꽃 밭입니다. 정말 이 위에 그러니까 아주 굵은 소금을 확 하얗게 뿌려놓은 듯한 느낌이 들죠. 그러니까 요 하얀 그런 꽃밭의 모습을 그 소금을 뿌린 듯이라고 표현을 아주 참신하게 한 것이죠. 이 사, 참고로 이 사진의 출처는 거제 저널이라는 그 웹페이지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가져왔습니다. 여기 밑에 상세 설명 부분에다가 링크 남겨놓을게요. 그래서 요게 메밀꽃밭의 풍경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진짜 실제로 지금 여기 평창에 가면요, 평창 메밀꽃 축제 같은 것도 할걸요. 네, 거기에 가면 지금 이렇게 이효석 생가도 한번 들려보고 이 메밀꽃밭 아름다운 밭에서 이렇게 그 사진 찍는 것도 정말 아름다운 추억이 될 겁니다. 네, 어쨌든 요렇습니다. 요런 느낌이기 때문에 소금을 뿌린 듯이 흐뭇한 달빛에 숨이 막힐 지경이다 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 다음에 붉은 대궁이 향기같이 애잔하고, 그 다음에 나귀의 걸음들도, 걸음도 시원하다 라고 얘기합니다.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뭐라고 쓰냐면, 자, 요렇게 쓰면 됩니다. 달밤의 고요함과 원시적 신비로움을 강조했다. 이 원시, 원시적 신비로움이라는 말은 아마도 여기 이 짐승 같은 달의 숨소리, 이런 말에서 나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달밤의 정경을 참신한 비유를 활용해서 서정적으로 묘사했다. 여기 이 부분이 그러니까 사실 그 이 메밀꽃 필 무렵에서 이 정경을 묘사하는 그 극치를 보여주는 어떤 구절이라 볼 수가 있겠죠. 아주 아름다운 부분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부분 한번 보세요. 길이 좁은 까닭에 세 사람은 나귀를 타고 외줄로 늘어섰다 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길이 좁아서, 이 옆에다 쓸까요? 옆에다 그려볼까요 한번? 그 지금 뭐 다 알겠지만 길이 좁으면, 이렇게 길이 좁으면 나귀를 이렇게 타고 있으면 뭐 <laughs> 이게 나귀인가? 큰일 났다. 어쨌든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laughs> 나귀입니다. 나귀라고 믿기지 않겠지만 사람들이 이렇게 타고 있잖아요. 타고 있으면 이렇게 길이 좁기 때문에 나란히 걷기는 힘들고 이렇게 한 줄로 늘어서서 가야 되는 어떤 좁은 지형인 거죠. 그죠? 근데 굳이 이렇게 좁은 길을 설정한 데는 아주 그 치밀한 어떤 이유가 있습니다. 이따 설명해 줄게요. 그 다음에 방울소리가 시원스럽게 딸랑딸랑 메밀 밖으로 흘러 들어가고요. 앞장서 허생원의 이야기 소리는 꽁무니에 선 동이에게는, 자 이거 보세요. 꽁무니에 선 동이에게는 확적히는 안 들렸다. 그러니까 확적히라는 얘기는 정확히라고 생각하면 돼요.
확적히는 안 들렸으나 그는 그대로 개운한 제멋에 적적하진 않았다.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집이 상당히 고요하고 조용하게 느껴졌을 때 티비를 틀어놓든지 아니면 라디오를 틀어놓으면 좀 적적하진 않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우리가 티비나 라디오를 되게 집중해서 보는 것도 아닌데도 이렇게 누군가가 떠들어주면 좀 약간 괜찮은 그런 분위기가 느껴지는, 그거랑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맨 뒤에 있던 동이는 이 말이 정확히 들리지가 않았어요. 허생원의 이 아름다운 과거의 이야기가. 그러면 여기에서 설명하고자 하는 게 이겁니다. 자, 퀴즈 한번 내볼게요. 왜 굳이 이효석 씨는 왜 굳이 꽁무니에 동이를 갖다가 배치시키고 그 다음에 길을 좁게 만들어서 정확하게 허생원의 이야기를 안 들리도록 설정하였을까요? 자, 생각해 보세요. 스페이스바 누르고 한번 생각해 보고 어, 정답! 기억났으면 뭐 본인이 생각하는 어떤 답이 생각나면 다시 재생 버튼 누르고 한번 선생님의 답변 한번 들어보세요. 자, 생각했습니까? 자, 그럼 말해보겠습니다. 일단 허생원이 성서방네의 처녀와의, 성서방네 처녀와의 어떤 그 아름다운 추억을 이야기할 때, 그 하룻밤의 이야기를 이야기할 때 동이는 내용을 듣지 못해요. 그죠? 동이는 내용을 듣지 못하는데 이게 길이 좁아서 한 줄로 서서 가야 됐기 때문에 듣지 못한 거잖아요. 그죠? 근데 만약에 그 길이 넓어서 나란히, 셋이 나란히 그 가는 중이었고, 그 다음에 허생, 허생원이 이야기를 한 걸 동이가 정확하게 나란히 가면서 이야기를 다 들었다면, 그리고 바로 그냥 어 아버지, 어 아들 <laughs> 하고 끝나버려. 그죠? 여기서 끝나버리는 거예요. 엔드. 여기서 엔드. 알겠죠? 예. 그냥 어, 어, 말 들어보니까 어 아버지, 어 아들 <laughs> 그리고 끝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때문에 그런 그 이야기가 끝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일부러 지금 이 길이 좁은 어떤 배경을 치밀하게 설정해 놨다 라고 보면 되는 부분입니다. 이해 가죠? 자, 그걸 말해주고 싶었어요. 네. 자, 그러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 허생원의 그 아름다운 추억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이거 얘기 안 했는데 요거 있잖아요. 이거요. 방울소리가 시원스럽게 딸랑딸랑 메밀 밖으로 흘러들어간다, 흘러간다 라고 하는 건데, 방울소리 이거는 그 심상이 어떤 심상이냐면 청각적 심상이죠. 그 다음에 딸랑딸랑 메밀 밖으로 흘러들어간다라는 것은 얘는 시각적 심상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방울소리가 메밀 밖으로 흘러들어가는 걸 우리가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거잖아요. 지금 이 글귀가 그렇잖아요. 방울소리가 우리 소리는 볼 수가 없어. 들을 뿐이지. 근데 이 소리가 딸랑딸랑 하면서 메밀 밖으로 뭐 흘러 들어가는 모습이 보이는 양 표현했기 때문에 이걸 뭐라고 하냐면 청각의 시각화라고 볼 수가 있겠죠. 다시 말해 이건 공감각적 심상이죠. 공감각적 심상이 뭔지 알죠? 고이쯤 되면 이제 알 때가 됐습니다. 그죠? 청각의 시각화, 공감각적 심상. 공감각적 심상이라는 것은 어떤 하나의 심상에서 다른 하나의 심상으로, 다른 심상으로 전환되면서 일어나는 그 이미지를 갖다가 공감각적 심상이라 합니다. 그래서 심상에 관해서 혹시 아직도 모르는 친구도 있으면 괜찮아요. 자, 이거 강의를 보면은 여기 위에다가 링크 시켜줄게요. 이걸 보고 그 다음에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다시 심상 넘어가고 이제 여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간에 요쯤에서 한 타임 좀 끊어주고 잠깐 쉬었다가 그 다음에 바로 또 이어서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죠. 네, 요렇게까지 길어질 줄은 몰랐는데 어, 이 설명하고자 하는 내용들이 워낙에 중요한 내용들이었기 때문에 좀 더 친절하게 또 상세하게 설명하다 보니까 좀 강의가 길어졌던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까지 역시 들어줘서 고맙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